야, 잘했다. 존나 잘했다.
아, 지렸다 여기.
야, 너가 잘했네.
아니 이거 딱딱박급인데?
아 이게
트할 형이 저 만행을 한번 봐야 돼. top에서 dive 받는 동안 이 상호 형이 무슨 짓을 했는지 한번 봐야 돼.
bottom에서 어떻게 했는지 좀 보자. mid 이거 이대 push 밀리거든 이 라인. 나 수면 한번 맞아가지고.
얘네 여기 또 나오기 빡셀 거야 이거 라칸 오공이야.
조이 반피라서 조이가 여차하면 죽여도 돼 조이. 오케이?
이럴리 집 안 간다 해.
막아줄까?
어 박아줘 박아줘.
조이 위치 봐.
아
반피.
뭐해?
야 길게 잘못하면 조이 간다.
<laughs> 까비.
학원 다 잡았어.
조이 익저에 heal 들고 있다. 익저에 heal이야. 근데 뭐 어, 아, 없는데?
아 그러니까 줌바트랑 내가 호흡이 안 맞았던 게 나는 이제 레나타를 돌릴 줄 알았어.
아니 오공 할 때마다 상호 형이랑 호흡이 안 맞아.
아 우리가 이게 그러니까 오공 라칸이 좀 이제 그게 안 맞네.
이거 옆에서 정글 서포 쫄락하면 나 키보드 그냥 바닥에 던졌을 것 같아.
<laughs> 아 근데 진짜 불협화음이다. 어떻게 저렇게 갈 수가 있냐 서로.
근데 이거는 내 진짜 얘기하자면 내 궁극적으로 이거는 바트야. 이건 궁극적으로 레나타를 노리는 게 이득인 게 뭐냐면 우리의 스펠이 안 나가.
아니 형 이거 아니 아니 한 명 잡으면 이거 double kill이에요 무조건. 이거 어떻게 살아요 저걸?
에이 어떻게 살아 이걸.
아니 형이 R 쓰고 오공한테 E 붙은 다음에 플래시 W 하면 제가 어떻게 살아요?
징크스가 풀이 빠진 쪽에 형이 물 수가 있, 있었겠지.
맞아요. 와 형 나 진짜 실망이다 형. 근데
그러면 와, 우리가 궁극으로 가보자 얘들아. 궁극으로 가보자.
네,
자 궁극으로 갔을 때 레나타가 거기다가 Q 쓰면 어떻게 할 건데? Q에다가 탁 한번 멈춰가지고 그 뒤로 턴, 턴 쓰면서 얘네가 빠지면 빠지지. 궁극으로 가면 내 말이 맞아 얘들아. 어?
이걸 어떻게 살아요?
아, 네 맹문철 의뢰할래 나랑?
아 진짜 형 얼마 빵 하실래요 진짜.
아, 얼마 빵 할래? 이거 그러니까 안전하게 안전하게 하는 거였으면 누구 노리는 거지? 그러니까 물어보게 할래 진짜로? 우리 인게임에 있는 사람들 얘기 좀 들어보자.
예.
전부 다 그럼 이거 무조건 징크스가 맞다고 생각하는 거야 너희들?
내 이론은 그냥 궁 킨 다음에 오공이 쓰고 플래시로 그냥 따라갔으면 됐을 것 같긴 해. 상대가 풀 쓰면 W 쓰고.
뭐 내가 잘못했다는 거지? 너 고스트 편이지 고스트 알았어.
음. 어, 나 고스트 편.
어 블리츠 때 똑같이 생각난다. 오케이?
아니 아니 나 근데 한마디만 해도 돼? 그 누구를 잡든 간에 무조건 오공으로부터 연계를 해야 되는 게 논점 아니야? 궁 W로 가는 게 아니고 오공한테 E를 먼저 탄다는 게 논점이잖아. 팩트야 아니야?
그건 아 그러면 당연히 내가 잘못했지. 그건 맞아. 내 말은 안전하게 잡는 건 그냥 레나타 잡으면 되는데 굳이 징크스한테 우리가 이 스펠까지 다 쓰면서 다 잡을 필요가 있냐 이 말이지. 궁극적으로 그냥 모든 걸 고려해가지고 인게임 상에서 그냥 레나타를 잡는 게 더 정답이다. 인게임의 정답은 없어. 하지만 정답에 가까운 건 그냥 레나타를 때려 잡는 게 그냥 정답이다. 나 내 말은 그거야.
잠깐 투신 피션 안돼. 저 상황만 보면 라칸이 개 못한 것 같은데? 라칸 풀도 있는데 물음표 이러는데요?
나도 안다고.
아! 야 일단 문철티비가 평 갈라. 일단 평 갈라. 너 쿼드 누구 누구 편이야 너? 고스트 편이야 이상호 편이야?
누구 편이 아니라 지금 일 대 사야. 미안한데 지금.
아 일 대 사야. 오케이. 신청해 빨리. 글물철 빨리.
나야.
아 근데 상호야 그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네가 못하고 나서 근데 그렇게 얘기하는 게 의미가 있는 거야?
네.
근데 그러고 나서 갑자기 아 이거 그냥 레나타 잡았으면 제일 안전하고 깔끔하게 잡는 거다 뭐 이런 얘기가 말이 의미가 있냐는 거야.
아니,
여기가 만약 진짜 저 tier 씨케이고 못하는 막 그 버러지들이야 폐급이야. 그럼 눈앞에 있는 레나타 노렸으면 확실하게 레나타 잡았겠지. 그냥 확실하게. 그냥 이거 되게 당연한 건데 고스트가 이런 구도에서 씨맥보다 난 전혀 못 볼 거라고 생각하지도 않아 애초에.
예? 예.
어 그러니까 이게 왜 이거를 앵겨 근데?
형 저는 솔직히 말할게요. 형 저는 오늘 형한테 솔직히 좀 실망했어요. 형이 LoL을 되게 잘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형이 요새 LoL을 좀 내려놔서 그런지 오늘 게임하면서 아주 형편이 없어요 형. 어떻게 저거를 징크스를 안 물고 레나타를 문다고 하는지 저는 이거를 도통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어, 코카콜라.
그냥 이 새끼 보고 자극받아서 솔랭함.
뭐임?
이런 새끼도 마스터가 하는데 아, 아니 이상호 상대가 오른 궁에 면역이 되는 조합이야?
네.
개뚜벅이 조합이잖아. bottom.
예.
전멸 교환하면 사, 우리가 이득이지.
예. 아니 근데 그렇게 맞- 맞는데 그러니까 얘 난 이게 못 진짜 못 잡을 것 같은데?
그리고 왜 너는 최악의 플레이를 해놓고 최선의 결과를 원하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무조건 잡는다고 하니까.
근데 근데 저거 뭐지?
아니 근데 여기서 팩트는 뭐냐면 누구든 일 킬을 무조건 따야 돼. 왜냐 지금 top이 뒤지고 있잖아 저기.
근데 이제 제 생각은 사실 이렇게 넘어간 순간 그냥 죽이 되든 밥이 되든 Q 치고 R 돌면서 감아 올리는 게 아무도 못 잡더라도 거기서 얘네 컨디션이 어떻게 빠지든 일단 이 땅 이때 시행 근거로는 그게 가장 정상적인 흐름인 것 같아요.
저 발언 좀 해도 될까요? 저 지금 이 게임에서 플레이하고 top인데 오른이거든요 제가. 이 상황에서는 진짜 이 세 명한테 추가적인 요소가 붙어야 되고, 붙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top이 다이브를 당하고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킬을 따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은. 이 세 명은 궁극적으로 했어야 됐어요. 어떻게든. 자자 판사님 얘기하십니다. 정숙. 정숙.
근데 너무 너무 그 과, 관점을 다 과하게 넘어가는데 이게 사실
결국 그래서 무조건 궁극 대 궁극으로 하면 죽일 수 있냐 없냐인데.
궁극 대 궁극 가면 잡는다니까요. 이상호 씨가 더 유리한 심리전에 있기 때문에.
아니 뭔 디지몬이냐고 궁극체 진화하게.
너는 지금 궁극체가 아니라고 이상호.
그러니까. 아니,
네 논리는 지금 너 궁극론이라며. 근데 궁극론에 네가 안 들어간다고.
아니, 아니 왜 나도 궁극하고 상대 궁극하고 얘기하는 건데?
그러니까 너도 궁극하면 상대가 더 불리한 심리전이라 너가 잡을 확률이
불리한 심리전이긴 한데 그 심리전을 얘가 이길 수 있는 확률이 있는 거잖아요.
그럼 너는 왜 지냐고 항상 거기서.
뭐 디지몬이 아닌갑지.
뭐가 됐든 간에 일단 궁 쓰고 따라가서 뭔가 했어야 됐어요.
아니야 궁, 궁극적으로 했으면 징크스 풀 반응했어. 고스트야 그 성립 안 돼.
아니죠 아니죠. 그러니까 징크스는 저 자리에서 못 움직이죠.
아니지, 궁극적으로 하면 E 보자마자 바로 반응하지. 저거 decoy 쓰고 E 날라오는 순간 궁극적으로 플래시 반응한다 징크스는.
궁극체니까 워그레이몬이니까.
그냥 씨발 궁극적인 거 다 빼 그냥.
메탈 그레이몬이니까 궁극론에 의지해서 저 프로게이머 도전합니다.
형 가능해요. 궁극적으로 게임하는데.
그냥 코에 걸면 코 걸리고 귀에 걸면 귀 걸리고.
그러면 내가 피셜 마지막 귀동거 하나 보여줘. 상대방 입장.
어 그러면 그러면 오케이야.
피고인들 정수 정수 정수. 자,
저희 다섯 명도 징크스 보는 게 맞다.
결정적인 증거.
오케이? 상대 입장에서도 징크스를 봤으면 됐대. 귀신 왔어 나는 아까부터.
결정적인 증거.
야 바티야, 그건 또 얘기하면 안 되는 게 뭐냐면은 너 상호 형이 애초에 게임 내에서 못하는 사람인 거 알지?
예?
너 애초에 상호 형이 못하는 사람인 거 알면은 너는 상호 형한테 입력값을 최대한 쉬운 걸 줘야 돼. 그게 뭐냐면 레나타 무는 거야. 너 상호 형이 애초에 극한까지 하면서
아니지.
안 돼요.
우리, 근데 우리 팀 이상호 못한다고 생각한 적 한 사람 절대 없어.
궁극적으로 해야 돼요 이거. 네. 네.
이 애초에 못한다 생각했으면 이번 경기 안 했어.
네, 그럼- 맞아요.
이거.
네, 그런 가정은 안 돼요. 그런 가정은 안 돼요.
그 가정은 안 돼.
네. 모두가 궁극적이어야 돼요 이거는.
그러면 오공이 어디서 진입을 하든 징크스가 반응을 하면은 오공 플래시는 의미가 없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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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게 그게 맞잖아요. 지금
그냥 서포터가 궁풀을 쿨하게 써서 상황 자체를 확정시켜주는 게 좋다는 거야.
그 알더블유는 무기징역이에요 이상호 씨.
저도 알더블유는 무기징역이라는 거에는 반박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네.
여기서 R 쓰고 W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냐면 그러면 이제 띠, 뜨잖아요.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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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주세요. R 쓴 다음에 그냥 오공한테 E만 걸어도 거기에 매혹 걸리면 무조건 죽는데 알더블유 왜 씀? 사람임?
궁극론 이거 뭐 특허 있는 겁니까?
아니 아니 궁극론이요?
내일 내일 나오나요?
궁극론 표현이 좀 표현이 되게 맛있네요.
어, 정말요? 아니 진짜.
궁극의 해설 나옵니까?
궁극의 플레이, 완벽한 플레이가 나온다고 가정하며 아니 사실
하는데
아,
바트도 완벽하지 않았지 당연히.
맞지. 그래가지고 나도 나는 여기서 이제 top이 저 상황이니까 난 좀 긴박해가지고 징크스한테
어.
아까는-
그렇게 풀을 풀을 뽑고 그래서 아까도 이야기하던 게 다시 보기 돌려봐. 나는 레나타를 잡을 수 있었다. 난 계속 그것만 이야기했어.
근데 그 오공의 플레이 알고리즘을 고쳐야 돼요. 약간 기본기를 안 쓰고 R 닿으면 일단 돌고 생각하는.
아, 아예. 아예 고쳐야 되는 거 맞는데 선생님 그 저, 저희가 이제 얘기하는 거는 그 논점이 아닌 것 같습니다 심해 선생님.
아, 마, 아,
선수의 라칸이 저렇게 했으면 어떻게 했나요 그러면? 이상호 저 그 모함이었어요.
아니, 아니 저는 저
그냥 방출이야. 뭘 뭐해. 방출이야 그냥.
아니 근데 내가 오해했나 봐. 그러니까 내가 나는 이제 내 나한테 뭔가 말하는 게 야 너 롤알못이냐 여기서 레나타를 왜 봐? 당연히 징크스 잡아야지. 처음에 이렇게 돼서 나는 그 다음 챕터로 내 생각에 넘어갔다고 생각을 서로.
아니. 상호 형 왜 그런 줄 알아? 그거는 형이 우리 말을 듣고 채팅창 한번 보고 우리 말 듣고 번갈아 가서 그래.
어, 어, 어 맞아. 음.
어 트아리가 정확하네.
근데 채팅창 보면서 우리 말을 들어서 그래 그냥.
나 깨달았어. 일단 시백 형님이랑 다 이야기 확인했어.
근데 어차피 상준이가 얘기한 것처럼 그렇게 했어도 어차피 라칸이 스킬 땅에다가 안 박았으면 레나타 잡는 것도 맞으니까.
그래도 막판 이겨서 좋네요. 어쨌든.
예, 근데 우리 이겼, 이겼어요 여러분.
신드라-
맞아 일, 일승 했어 일승 했어요 우리.
예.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 갑니다 저는.
예, 들어가시더라고요. 민규 씨 아이
형님들 이만하고 가겠습니다. 재밌었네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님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